나이 들어도 빛나는 삶, 철학의 3가지 비밀. 나이가 들면 누구나 두려워합니다. 외로움, 불안, 그리고 무가치한 삶. 하지만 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. 첫째, 비교하지 마세요. 남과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를 가난하게 만듭니다. 내 삶의 가치는 오직 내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둘째, 기대지 말고 스스로 서세요. 작은 수입이라도 내 힘으로 만들어내는 순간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. 셋째, 억지관계 대신 고요를 받아들이세요. 진짜 인연은 붙잡지 않아도 남습니다. 홀로 있어도 충만할 수 있다는 것, 그것이 노년의 지혜입니다. 젊음은 육체의 선물이지만 노년은 마음이 빚어내는 작품입니다. 여러분은 어떤 노년을 준비하고 계신가요?